여러분, 충격 고백합니다. 우리 집 마누라가 저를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바로 그 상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는 것이 당신이 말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중국 황제가 조선 왕에게 똑같이 생긴 승려상 네 개를 보냈습니다. 가장 값진 것과 가장 값싼 것을 가려내라는 과제였습니다. 귀로 듣고 뱃속에 간직하는 상이 가장 값진 상이었고, 귀로 듣고 입으로 나오는 상이 가장 값싼 상이었습니다. 아내 말로는 제가 바로 그 값싼 상이랍니다. 하하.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 찜질방에서 등에 약 한 번 발라준 것이 매달 삼천 불로 바뀐 이야기, 남편 나무가 쓰러진 후에야 소중함을 깨달은 이야기, 그리고 큰아들이 사준 골프 장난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로즈메리와 최송화 언니 이야기, 동두천 윤락가 출신에서 유타 최고의 귀인이 된 그 여인의 이야기는 여러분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 것입니다. 김전무 포스팅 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되시는 것 같습니다. 좋아요도 안 누르고 눈팅만 하는 애청자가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 자신도 글쟁이가 아닌 놈이 매일 새로운 구라를 푼다는 사실이 신기할 따름입니다. 박완서 작가 남편이 박 작가가 글을 못 쓰고 힘들어하면 애들아, 너희 엄마 오늘 거짓말 공장이 잘 안 돌아가나 보다 라고 놀렸답니다. 하하. 오늘은 구수한 옛날 이야기 하나 풉니다. 중국 황제가 배가 몰록 나온 똑같이 생긴 승려상 네 개를 조선 왕에게 선물을 보냈습니다. 네 개의 승려상 중에 가장 값진 것이 어느 것인지 가려내라는 과제를 줬어요. 겉으로 봐서 너무 똑같아서 도무지 알아낼 방법이 없어서 왕은 전국에 방을 붙여 문제를 풀 수 있는 사람을 찾았습니다. 여러 날이 지나 어떤 선비가 나타났어요. 선비는 네 개의 승려상을 유심히 관찰하더니 간단히 하나를 가려냈습니다. 상감마마, 이것이옵니다. 하고 왕에게 승려상 하나를 줬어요. 상감은 어째서 다 같아 보이는데 이것이 값진 것이냐? 하고 물었습니다. 선비는 주머니에서 가느다란 철사를 꺼냈어요.
남은 세 개의 상 중에 선비는 승려상 하나를 택해서 철사를 귀에 찔러봤습니다. 철사는 귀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마마, 이 상은 귀가 막혀서 남의 말을 듣지 않으므로 값진 것이 아니옵니다라고 했습니다. 또 다른 상을 집어 귀에 철사를 넣으니 철사가 귓속으로 솔솔 들어가서 다른 쪽 귀로 나왔어요. 이 상은 남의 말을 한쪽 귀로 듣고 다른 쪽 귀로 흘려보내는 남의 말을 소홀히 듣는 상이라 그래서 값질 수 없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상 하나를 집어 귀에 철사를 찔러 넣으니 귀로 들어간 철사가 입으로 나왔어요. 이 상은 들은 것을 즉시 발설하는 자이니 값진 물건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왕은 웃으며 끄덕였어요. 그러면 짐이 가지고 있는 상은 어떤 상이냐며 궁금해했습니다. 선비는 그 상을 다시 받아 집어들고는 귀에 철사를 넣으니 그런데 철사는 어디로 나오지도 않고 계속 들어가기만 하는 것이 아닌가요? 왕은 의아했어요. 선비는 왕에게 아뢰기를 귀로 들어간 철사가 뱃속까지 들어갔습니다. 이는 말을 듣고 깊이 간직한다는 뜻입니다. 이 상이 가장 값질 수밖에 없는 상이라며 아뢰니 왕은 크게 웃으며 옳거니 자넨 정말 총명하구나 하며 큰 상을 내렸답니다. 큰 상을 받고 가려고 하는 선비에게 짐이 한 가지 더 물을 것이 있다며 그러면 남은 상 중에 가장 값싼 것이 무엇이냐 하니 귀로 들어가 입으로 나오는 상이라고 했습니다. 인간은 말이 많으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 집 마누라는 그 상이 당신이라며 우리가 이렇게 사는 것이 당신이 말이 많아서 그렇다고 정곡을 찔렀습니다. 하하. 인생을 살면서 귀인을 만나는 일이 일생에 몇 번 안 됩니다. 어쩌면 그 귀인을 만나면 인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귀인을 만나면 인생이 바뀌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저는 제 인생에 있어 두 명의 귀인을 만난 기회가 있었습니다. 한 명은 천구백칠십오 년에 한창 유행했던 아마추어 햄 라디오 취미 활동을 하며 재벌을 한 분을 알게 되어 끈끈한 관계를 맺었었습니다. 또 한 명은 건물을 사고 팔다 큰 손을 만나 인연을 맺었어요. 그 양반 정말 특이한 사람이었습니다. 스쳐갈 수 인연이었는데 그 양반이 나를 거두어 줬어요. 그 양반이 자기를 소개하는데 양복 안주머니에서 너덜너덜한 은행 통장을 꺼내 보여줬습니다. 칠십사 년 당시 강남 아파트 시세가 오천만 원 정도 할 때 저는 천만 원짜리 강북 연립주택에 살았었어요. 그 귀인 은행 최종 잔고에 사억 원이 들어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강남 아파트 다섯 채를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인물이었어요. 사실 분당이 개발되기 전에 그 일대가 그 양반 소유였고 사업 수완과 자금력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양반이 당시 마흔삼 세, 저는 열 살 아래 서른세 세였었어요. 바로 형님으로 모시고 사업의 성공 비법을 배우기로 했었습니다. 오늘은 로즈메리가 귀인을 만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느 날 메리가 몸이 찌뿌둥해서 찜질방에 갔답니다. 어느 여인이 등이 아픈지 등에 약을 바르는데 비닐에 약을 묻혀서 벽에 대고 비비고 있었답니다. 메리가 그 광경을 보고 있다가 그 여인에게 약을 발라주겠다고 하며 등에 약을 골고루 발라줬답니다. 그 작은 친절 하나로 그 여인과 가깝게 되었답니다. 그 여인이 집에 정원이 있으면 자기가 코스모스를 주겠다고 집에 와서 뽑아다 심으라고 했답니다. 그 여인 집에 가보니 온 정원이 채송화와 코스모스 밭으로 아름다운 천국 정원을 연상케 했답니다. 그 큰 정원에 잡초 하나 찾기 힘들 정도로 정원을 잘 가꿔 놓았답니다. 그리고 얼마나 집안의 살림이 반들반들하고 깨끗이 해놓고 사는지 같은 여자라도 반하고 말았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의 전화번호에 코스모스 채송화 언니라고 입력을 해놨답니다. 헌데 그 채송화 언니의 남편은 존 웨인 닮은 잘생긴 미국인 할아버지였답니다. 두 분이 그렇게 부부 금슬이 좋아 보였답니다. 어느 날 채송화 언니가 과거를 고백했답니다. 자기는 동대 출신으로 어린 나이에 윤락가의 직업 여성이었다고 부끄러움도 없이 독백을 했답니다. 여기서 동대가 어디냐 물으니 동두천이라고 설명을 해줬어요. 아무튼 채송화 언니의 삶은 눈물의 드라마였답니다. 미군이었던 남편이 제대를 하고 돈벌이가 시원치 않아서 뼈를 깎는 가난을 맛봤답니다. 결국은 채송화 언니가 생활전선에 나가서 온갖 허들에 힘든 일을 해가며 돈도 모으고 자녀들도 잘 가르치고 지금은 남 부럽지 않게 이웃들을 돕고 살고 있답니다. 최송화 언니가 얼마나 정이 많은지 미망인이었던 메리에게 그렇게 친동기간보다 더 챙겨줬답니다. 이야기는 여기서부터입니다. 메리는 어느 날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손을 다쳐서 일을 못하게 되었답니다. 그 어려운 상황을 보고 영어가 가능한 최송화 언니가 앞장서서 보험회사와 유니온과 타협해서 보상을 받게 도와줬답니다. 메리가 보상받은 액수를 물어보니 죽을 때까지 매달 삼천 불을 받도록 했답니다. 메리가 그 최송화 언니 끈질긴 노력이 아니었으면 보상금을 그만큼 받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메리는 최송화 언니와 찜질방에 작은 친절로 맺은 귀한 인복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귀인을 못 만난 분이 있으시면 날 잡아서 찜질방에 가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우리 집은 마누라가 입이 무거워서 복 받고 산다고 할 수 있어요. 저는 말 안 하고 우물우물하는 인간이 너무나도 싫습니다. 대개 보면 말이 없는 인간이 속이 구립니다. 음흉하고 크래프트 mac and cheese 같은 존재들이에요. 이건 순전히 내 개인적인 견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속에 있는 이야기를 서슴없이 나눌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귀로 듣고 입으로 나오는 값싼 상이 되었나 봅니다. 키읔키읔. 하지만 최송화 언니는 달랐어요. 그 언니는 부끄러운 과거도 서슴없이 나눴습니다. 그 솔직함과 따뜻함이 메리에게 평생 매달 삼천 불을 안겨줬습니다. 찜질방에서 등에 약 한 번 발라준 것. 그게 인생을 바꿨습니다. 여러분, 작은 친절을 베푸세요. 그게 귀인을 만나는 첫걸음입니다. 언제부터인지 이렇게 늙고 싶지 않았는데 이렇게 늙어가고 있어서 아쉽습니다. 아내의 손을 잡아본 지가 언제인지 모르겠어요. 서먹서먹한 분위기가 된 지 너무 오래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나이에 새삼 손을 잡아서 뭘 하겠는가? 누군가 혼자 걸을 수 없을 때 아마 자연스럽게 손을 잡지 않을까 싶습니다. 노래 가사를 보면 대부분 이런 관계가 아닌가 싶어요. 어느 날 남편이라는 나무가 내 옆에 생겼습니다. 바람도 막아주고 그늘도 만들어주니 언제나 함께하고 싶고 사랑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그 나무가 싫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나무 때문에 시야가 가리고 항상 내가 돌봐줘야 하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비록 내가 사랑하는 나무이기는 했지만 그런 나무가 싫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때로는 귀찮고 날 힘들게 하는 그 나무가 밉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더니 어느 날부터 나무는 시름시름 시들기 시작했고 죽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심한 태풍과 함께 찾아온 거센 비바람에 나무는 그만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 다음날 뜨거운 태양 아래서 나무가 없어도 충분히 살 수 있다고 여겼던 나의 생각이 틀렸다는 것을 알기까지는 그리 오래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때서야 깨달았습니다. 내가 사랑을 주지 않으니 쓰러져 버린 남편 나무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내가 나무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던 사이에 나무는 나에게 너무나 소중한 그늘이 되었다는 것을. 이미 늦은 감이 있지만 이제는 쓰러진 나무를 일으켜 다시금 사랑해줘야겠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너무나 필요한 존재임을 다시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 나무님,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의 남편 나무는 혹시 잎이 마르거나 시들진 않는지요? 남편이란 나무는 사랑이란 거름을 먹고 삽니다. 여러분, 남편 나무에 언제 마지막으로 사랑이란 거름을 주셨나요? 아니면 여러분의 아내 나무는 지금 시들고 있진 않나요? 쓰러진 후에야 소중함을 알면 너무 늦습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똑같은 두 개의 눈으로 같은 세상을 서로 다르게 세상을 보는 것 같습니다. 세상을 아름답게 보는 이가 있는가 하면 세상은 험한 고통의 바다로 보는 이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픈 사람의 눈에는 세상이 아파 보일지도 모릅니다. 성큼 다가온 봄을 건강한 사람의 눈은 세상을 아름답고 화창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부자의 눈과 가난자 눈은 세상을 보는 눈이 극락과 지옥만큼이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지난번 구글 미술대회 입상한 작품 중에 구글이라는 글자를 찌그러지게 묘사한 작품이 입상을 했다고 합니다. 그 그림을 그린 사람은 장애자였는데 자기 눈에는 분명 구글의 글자가 유난히 찌그러져 보였다고 합니다. 같은 글자라도 이렇게 보는 눈이 다를 수 있어요. 장애자의 눈으로 본 세상은 또 다른 세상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필자의 짧은 인생 경험으로 본 세상은 재미있는 놀이방처럼 보입니다.
내 방에는 컴퓨터가 있고 한쪽 구석에 아령, 훌라후프 같은 장난감이 있어요. 세상에는 갖고 싶은 장난감이 많습니다. 골프 치는 사람이면 다 가지고 있는 장난감, 부슈널이란 레이저 레인지파인더가 있어요. 김 전무는 그렇게 갖고 싶었던 어른 장난감을 큰아들이 선물로 사줬습니다. 그 장난감으로 요즘 잘 놀고 있어요. 그 망원경을 들여다보고 목표물에 좌표 표시된 버튼을 누르면 가물가물하게 보이지 않는 멀리 있는 깃발이 눈앞에 선명하게 보이면서 정확한 거리가 계산되어 글자로 보입니다. 골프장의 현미경인 셈입니다. 사람들은 뭔가에 몰입을 할 때 행복을 느낀다고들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 이야기 어떠셨습니까? 승려상 네 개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귀로 듣고 배에 간직하는 지혜, 찜질방 작은 친절이 매달 삼천 불로 바뀐 최송화 언니 이야기, 동두천 윤락가에서 유타 귀인으로 남편 나무가 쓰러진 후에야 비로소 소중함을 깨달은 이야기, 그리고 큰아들이 사준 골프 장난감까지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첫째, 귀로 듣고 배에 간직하라. 아내 말로는 제가 귀로 듣고 입으로 나오는 값싼 상이랍니다. 하하. 말이 많으면 안 됩니다. 들은 것을 깊이 간직하는 사람이 가장 값진 사람입니다. 둘째, 작은 친절을 베풀라. 찜질방에서 등에 약 한 번 발라준 것이 평생 매달 삼천 불로 바뀌었습니다. 최송화 언니, 동두천 윤락가 출신에서 유타 최고의 귀인이 되었습니다. 작은 친절이 인생을 바꿉니다. 귀인을 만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찜질방으로 가십시오. 하하. 셋째, 남편 나무에 사랑이란 거름을 주라. 쓰러진 후에야 소중함을 알면 이미 너무 늦습니다. 시들기 시작하기 전에, 잎이 마르기 전에 사랑이란 거름을 주세요. 남편이란 나무는, 아내란 나무는 사랑이란 거름을 먹고 삽니다. 넷째, 몰입의 행복을 찾으라. 큰아들이 사준 골프 레인지 파인더. 그 장난감으로 요즘 행복합니다. 사람들은 뭔가에 몰입을 할 때 행복을 느낍니다. 여러분의 장난감은 무엇인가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같은 또래 친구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말 많은 친구들, 귀인을 만나고 싶은 분들, 남편 나무가 시들고 있는 부부들에게 보여주세요. 자녀분들도 부모님께 보여드리면 부모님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서는 아내 손을 붙잡고 덕수궁 돌담길을 한번 걸어볼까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귀로 듣고 배에 간직하며 사십시오. 그리고 남편 나무, 아내 나무에 사랑이란 거름 주는 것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건행.